어, 그거 그거! 어, 커서.
어, 야, 어. 와, 참 엄청 좋네. 올해 캔 거예요?
안녕하세요. 그럼요, 지금 캔 거죠.
아, 지금?
그럼요.
몇, 언제 캔 거예요? 며칠을?
아니요, 금방금방 해요. 요즘 이제 계속 해요.
계속해요?
예.
와. 아, 이게 이만 오천 원? 이게 몇 년근이에요?
이거 육 년근에서 크고 작은 거 골라낸 거예요. 한 밭에서.
아, 육 년근인데 한 채 이만 오천 원?
네네네.
엄청 싸네?
네네. 이거 아주 이만 오천 원? 네, 너무 좋아요. 깨끗.
또 육 년근이에요?
네, 같은 밭에서 다 캔 건데 크고 작은 거 골라.
아, 다 같이?
얘는 파지 이런 거 예쁜 거. 이만 삼천.
이만 삼천 원이고.
네. 요거 삼만 원 주셔 이렇게
아, 이게 삼만 원.
엄청 좋은 거 진짜. 이거 이거 요거는 삼만 오천 원.
근데 뭐 강화 인삼 어디
요거 이만 원.
아,
인삼 이런 데네.
이 진흙삼을 찾고요.
아, 네.
스틱도 있고 어떤 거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 이만 삼천 원, 이만 원, 이런 건 이만 오천 원. 흠없고 깨끗하면 정품 삼만 오천 원, 약간 상처 있으면 삼만 원, 굵어도 좋아요.
음, 오, 좋아요.
삼은 집에서 막 드시고 꿀 재우시고 홍삼 쓰시는 건 선물하실 거 이런 거.
어, 어? 음, 봅시다. 어우, 이거 가지 이쪽으로. 오, 이쁘네, 이뻐.
네, 그것도 그냥 이만 칠천 원 드릴게요. 칠백오십 그램.
칠천 원.
요건 이만 원 가지고 가시고.
어, 이거 이만 원이.
네, 칠백오십 그램 이만 원. 모양이 좀 있는 거는 삼만 오천 원 그래요. 이런 건 열 개 올라가요. 칠백오십 원.
어, 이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아, 삼만 오천 원,
아니요, 삼만 오천 원. 저런 건 다 이만 칠천 원씩.
이만 칠천 원.
네.
오.
이거 선물용은 비싸요. 이렇게 육만 원, 사만 원도 있고. 저런 건 육만 원, 사만 원.
어, 이게 육만 원이에요. 육 년근 육만 원.
네, 육만 원. 요건 사만 원.
이게 사만 원. 어디 거 이게?
뭐 파주 것도 있고, 예, 예, 예.
아, 파주 것도 있고, 예, 강화에도, 어, 강화문 인삼만 있는 게 아니고,
김포도 있고. 강화는 약간 요런 스-, 요 스타일이에요. 근데 요런 거는 지금 현재 이 등품이에요. 삼만 원짜리는. 근데 약효는 센데 저런 거는 이제 이쁘지 않아서 가정용이죠.
어,
이런 거 다 삼만 원짜리.
어, 삼만 원짜리고.
옛날식으로 강화 거 찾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옛날식으로 농사진 거, 요런 거 찾으시는 거예요.
어, 진짜 사람 닮았네.
예, 그래서 예, 요렇게 사람 형태가 나와요.
진짜 사람 닮았네.
팔다 요렇게.
우와.
근데 요건 이제 그래도 이 등품이라서 싸요. 삼만 원. 원래 일 등품이면 사만 원 하죠.
어,
이렇게
어, 진짜 사람 가랭이처럼 딱 닮았네.
사이즈는 같. <laughs> 맞아요. 그래서 파지라도 저런 건 크다 보니까 이만 칠천 원.
어,
캐면서 부러진 저 동가리에서 부러진 거 미삼은 이만 원.
어, 어.
이건 사계탕 끓이셔도 되고 차 끓이셔도 되고 튀겨도 되고.
아, 저기 몸, 저기에서 이거 이렇게 몸뚱아리 이렇게 다리.
이거 떨어진 뿌리, 다리. 그래서 미삼이라고 그래. 이거는요. 굵은 미삼.
어,
다리가 끊어져.
저거는 똑같은 거 아니야?
네, 효과는 얘가 더 써요.
한, 한 몸인데.
제가 더 달아요.
어.
다리가 더 써요.
어, 어.
얘도 가져가셔요. 왜냐면 이거 위에로 주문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이런 것들이 여기다 팔아드릴까? 인터넷에 띄워드릴까?
오, 엊그제도 그래서 한 분 팔았는데 이거 손님들 좋아하셔요.
이거, 이거 얼마짜리 이거?
선물용. 삼만 원. 여기 삼만 원이에요.
이게 삼만 원이야?
네.
명, 아, 이게 삼만 원.
이백삼십 그램이 열 개 들어가 있어요. 삼만 원.
어,
요건 이십 그램이 열 개. 그래서 얘는 이만 오천 원.
어, 아, 이십 그램에.
뭔지 궁금하시잖아요.
예.
자, 내용물이 뭐, 요게 이거예요.
어,
이게 이거고.
네네네.
그렇죠.
그래야지 제대로 드시고 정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전달이 되죠.
음. 음.
요즘에 그 관심 많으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렇네.
음.
실제로 주문 들어와요.
전화번호를 해놔야죠.
네. 네.
여기,
점포라면 제가 받고 핸드폰은 우리 여기 아주버님이 받으셔요. 전
음.
어,
제수시고. 그리고
아.
아,
요, 요즘에 뜨는 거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어,
요게 스위티라고 그러는데 젊은 분들이 좋아하셔요.
음, 음.
백 개에 칠만 원,
몇 개 칠만 원?
삼십 개에 사만 원.
어?
드셔보시고 그대로 말씀해 주셔야 돼요.
어떻게?
이 맛이, 그러니까 요 맛이 어떤가 시음하시고
아,
이건, 이건 뭐예요?
어,
그대로 전달 좀 해주셔요. 요게 그거 아까 쓸은 거가 원 한 뿌리. 요대로 한 뿌리. 지금 그 손에 아까 잡수신 거에 그건 쓸은 거고.
음, 이거, 이거, 이거? 어. 아, 이걸 이렇게
어,
예, 예, 예.
하나를짜리를?
잠시 이왕이면 선을 제대로 보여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잠시 요거 이제 비닐로 제가 랩을 씌운 거예요. 여기가 하도 먼지가 나서.
음.
자, 실물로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어. 이게 육 년근 삼을 찐 거잖아요.
아, 사 년근에서 육 년근이에요. 다 육 년근만 하진 않아요. 사 년에서 육 년근 요렇게 한 뿌리.
아, 사 년근. 아, 큼지막한 걸.
아, 하나를 이렇게 자, 절편으로.
예, 한 뿌리를 그대로 뿌리채, 그러니까 어, 요렇게 보시면 되죠.
음. 이런 식인가 봐, 이거를.
요런 식으로. 요거보단 좀 크네요.
음, 음.
요렇게 한 뿌리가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를 자른 거.
요건 수삼, 요거는 홍삼.
음, 이렇게 나란히 나고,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이건 이렇게 자른 거.
네네네, 네네, 요렇게.
음,
요게 요, 요
음.
음, 요렇게, 예.
과정을, 예.
첫 번째,
음.
요건 한 뿌리, 요건
두 번째,
이거는
먹기
세 번째.
자른,
좋게 쓸은 거.
이렇게 짧게,
아.
그래서 홍삼 절편이라고 얘기해요.
어,
떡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정확한 거는 홍삼 절편이고요.
음. 음.
요건 한
음,
절편 써도.
뿌리라고 설명을. 그래서 요즘에 이제 젊은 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이게 이렇게 해서
음. 아, 이거는, 음.
어, 요게 삼십 호가 들어가 있어요.
음,
이렇게 십 밀리미터가 삼십 호. 그래서 그게 사만 원인데 선물하실 땐 그게 오만 원 미만 선물하실 땐 좋으신데
음,
음.
내가 먹어야겠다 그럴 때는 용량이 좀 많으면서 가격이 저렴한 거.
음,
이게 백 개예요.
음.
똑같은 건데.
몇 개?
네, 백 개예요. 근데 칠만 오천 원인데 칠만 원 드려요.
음, 칠만 오천 원인데 칠만 원에.
칠만 원까지 드려요. 그러니까 요, 요게 같은 건데 요건 이제 외부에서 들어온 거고 강화 거는 강화 건데 외부에서 들어온 거 강화 인삼 농협 거.
음, 강화 인삼농협.
네네.
요 마크를 꼭 확인해야 되겠네. 강화 인삼농협.
맞아요.
어,
그래서 요렇게 있고 선물용으로 또 추천해 드릴 만한 게 있어요. 이번에 명절이 껴서.
어, 명절, 이게 장사를 다 하시네.
네. 자, 오백 그램짜리 오만 원이에요.
뭐, 어.
이렇게 <laughs> 요렇게 포장할 때, 네네네.
<laughs> 홈, 홈쇼, 홈쇼핑이라 생각하시고.
요렇게 선물하실 때 얌전하게 보자기
음.
음, 이쁘네.
꾸려서 선물하시면 되게 이뻐요.
음.
음,
요렇게.
음.
케이스도 이쁘다.
네네네.
이건 얼마예요, 이것은?
오만 원이요.
아, 이거 얼마, 오만 원.
오백 그램에 오만 원.
음, 한번 조금 열어보세요. 음, 홍삼 정가.
네. 그래서 홍삼 정과.
음, 이 전화번호를 이렇게,
네. 필요하신 분 전화하셔요. 근데 점포로 하시면 제 핸드폰으로 연결돼 있어요.
어, 필요하신 분 홍삼 정가. 네, 이게
네, 오백 그램 오만 원.
오백 그램 오만 원.
네.
사실 분은 김용진 강화인삼 농협센터 형칠레, 형철레 요 전화번호를 전화하시면은 사장님께서 아주,
네. 친절하게 잘해드릴 수 있어요.
네, 아, 좋아요.
<laughs> 네.
음,
뭐 하나 더 보여드릴까? 그럼? 키로수하고.
음,
아, 그건 너무 약소해 그러시는 분 또 계시니까 똑같은 건데 일 킬로그램 십만 원.
음, 큰 거네. 음, 십만 원.
어, 어, 일 킬로그램에 이건 십만 원.
네. 네.
아, 오이, 큼지막하네.
음.
네네.
어, 이거,
만약에 이 방송 보시고 얘기하시면은 제가 구만 오천 원 드릴 수 있어요.
어. 오, 이 방송 보고,
이 방송 보고 구매하시겠다
네.
방송 보고 그만 오시면, 어, 구매하신 분은
하셨다.
구매하시면 일 킬로그램짜리
어.
구만 오천 원에, 어, 좀 더 싸게.
구만 오천 원에 드릴 수 있어요. 대택이에요.
어, 좀 대단하시네.
아, 택배비 별도?
네, 택배비는 별도 사천 원 나와요. 근데 이제 이걸 다섯 개 이상 하신다.
음, 택배 회비는 별도 사천 원. 어,
무료?
한 곳에.
어.
어.
그럼 무료로.
어허.
오,
근데 각각 다섯 곳을 간다. 그럼 어쩔 수 없이 택배비를 다 대다.
음, 얼굴이 좀 나가도 돼요?
안 돼요, 되네.
상관없어요.
응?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어요.
어, 장사하신 분이니까.
어, 상관없어요.
어, 신용, 오케이, 오케이.
네네.
어, 장사 잘하시네. 홈쇼핑 하셔도 되겠네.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어, 어, 형철내 전화번호.
네, 여기 보면 손님들 궁금해하시는 홍삼 가격도 있고, 우리 강화 인삼 농협에서 직접 만들어낸 홍삼도 있어요.
이렇게. 어,
단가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어, 홍삼.
예, 예.
어, 홍삼 가격이 딱 이렇게 있고.
네네. 요건 이제 외국분들이 좋아하시는 뭐 영주나 성황 같은 것도 있고.
어, 어, 상황버섯도 있고.
네네. 꿀도 있고.
음, 꿀도.
네, 강화 천연벌꿀, 자연벌꿀은 육만 원, 이 점 사 킬로그램예요.
어, 어,
또 사양벌꿀도 있는데 그건 반값 삼만 원.
어, 사양 벌꿀은 삼만 원이고, 어, 음, 사양이라고 써있고, 천연벌꿀.
이런 건 사양이라고 써있죠. 천연벌꿀은 요렇게. 천연벌꿀 백 퍼센트. 네, 천연벌꿀. 여기는 아카시아, 요거는 자파.
음, 음, 장사 잘하시네.
아마 명절에는 좀 선물용이 다양하게 나올 거예요. 지금은 이제 먹는 거 위주로 많이 나와
음,
음.
있는데 그때는 이제 선물용이 좀 많죠.
음, 음.
이렇게 소개해 주시면 또.
그, 강화 인삼센터 들어와가지고 우측으로 바로 코너네요.
네, 근데 이 년에 한 번씩 자리 바꿔요.
이 년에 한 번씩.
아, 그래서 저 몇, 저기, 저희 그 간판을 갖고 다녀요.
아, 이름 보고.
자리 이동이 있어요.
아,
좋은 자리, 조금 안 좋은 자리 있어서 공평하게 추첨을 하기 때문에 어디로 이동할지는 몰라요.
음.
근데
아, 이 년에 한 번씩 이제 자리 이동을 하는데, 지금은,
저 이름표가 없는데.
내년 삼월까지는 그대로.
어, 내년 삼월까지는, 어, 이십오 년 이월까지는 여기 계신다.
이십오 년 이월까지. 이 자리. 네. 정문에 들어오면 우측 끝.
어, 정문에 들어와서 우측 끝에, 우측 코너에, 아, 좋은 자리, 명당자리 자리 잡으셨네.
형철로. 네네네.
어, 아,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살,
어떤 용도 쓰실 거예요?
이거
쓰시는 용도가?
이건 얼마씩 해요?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요거 한 열 뿌리 들어가요.
음, 이거 한 대 주세요.
네.
예,
주차는 어디다 하셨어요?
여기 앞에.
예, 바로 앞에.
아, 삼십 분은 무료 주차인데.
예, 삼십 분 안 됐어요.
아, 그러시. 요거 보관하실 때는 김치냉장고에 제가 싸드린 그대로 보관하시면 되고요.
음,
응.
음.
어, 만약에 그냥 놔, 놔두고 오래 잡수실, 이 개월 이상 두고 잡수시려면 씻어서 이렇게 저면서 하루 물기 빼서 얼려 놓으시면 돼요.
응. 아, 얼려.
얼려서 사용하셔도 돼요. 마르면 약효는 더 세져요.
음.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네, 그래요. 예.